아, 아프다. 아프다고. 이러면 멘탈 나가지, 이러면. 근데 항상 마오카이 했을 때 졌을 때가 마오카이인데도 갱을 안 오니까요. 완전히 W만 쓰면은 거의 플래시는 무조건이고 킬도 무조건 거의 킬도 날 확률도 높은데. 아유 아파라. 베인은 뭐 한다고. 근데 베인이 왜 이렇게 늦게 오냐? 베인이 패시브 때문에 되게 빠를 텐데 왜 이렇게 늦게 왔지? 아이고 씨, 이거 백방 나한테 오는 건데 이거. 안 오? 예? 오, 나 들어올 줄 알았는데 너 12stack 쌓았는데 안 들어오네. 이렇게 되면 이렇게 반반 가면 나중에 너가 힘들 텐데. 나 마오카이야, 마오카이. 마오카이 카운터는 완벽한 다리우스인 것 같아요. 라인전 같은 경우는 그냥 이기는, 마오카이가 이기는 챔프가 없어요, 라인전은요. 그래서 라인전은 그냥 CS만 먹게 해주면 되게 감사한 느낌으로 라인전을 해야 돼요. 갱호응만 좋은 거라서. 그렇게 된 상태에서 태불망이랑 상대방의 뭐 막는 거, 닌탑이나 태불망에 헤르메스 이런 것만 나오면은 그 다음부터는 약간 역으로 이길 수가 있어요. 그 전까지는 거의 힘들어요. 근데 다리우스는 거의 필ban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마오카이는 끌리면은 그냥 뒤지는 챔프라서요. 모데카이저는 땡기더라도 저희가 Q로 밀고 도망치면 되는데 다리우스는 땡기고 나서 W에 그게 있잖아요. 그 슬로우. 다리우스 W slow 때문에 그냥 다리우스한테 땡겨지면 그냥 무조건 필kill이라서 다리우스는 무조건 밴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마오카이 장인들은 보면은 마오카이 난입 들고 다리우스랑 상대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면서 와, 천상계는 틀리구나 느꼈어요. 뭐하노? 돌았나? 쟤네 12stack인데 계속 안 들어오네. 아, 궁이 없었구나. 나는 궁인 줄 궁 눌렸네. 이제 이쯤 되면 이제 좀 할만해요. 제가 템이 이렇게 좀 나오면은, 템이 이쯤 나오면은 좀 할만해요. 내가.
템이 태불망이랑 상대편에 맞는 방어팀 나오면은 웬만하면 이기더라고요. 근데 상대는 그걸 모르고 이렇게 딱 깝치다가 얘네가 죽었으면은 이제 그건 끝난 거예요, 라인전은.
Has destroyed a turret.
좀 당황스럽거든요. 딜이 지가 생각하는 딜이 아니라 가지고 그냥 빠졌다가 밀고 궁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제 마오카이가 초반에 파밍 편하게 하면은 이렇게 돼요. 게임이 보전 같아졌어. 딜량 1등이잖아요. 이게 태불망 때문에 그래요. 태불망 때문에. 그러니까 나는 그냥 순전히 랭크만 올리겠다는 사람들 마오카이 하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방어룬에 두 개 다 찍었는데, 그리고 심지어 착취 들었는데, 와 큰일 났네. 그렇지. 깡딜 가나 보네. 얘 이거 루난 아니면은 GPL 가겠네. GPL 맞나 이게? GLP네. 진짜 깡 AP로 가네 그냥. 쟤네 저러면 나중에 한타 때 어떻게 하려고. 와, 이건 없어 그냥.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믿음이야, 믿음이야, 믿음이야. 어, 안 와? 좋았다 방금. 와, 뭐야? 아, 누누 AP 들었구나. 좆됐다. 내가 죽었네. 안 가도 죽어. 와, 잡았어? 누누 왜 저래? 누누 AP 가니까 엄청 세네. 솔직히 내가 가졌으면 너희 다 살았긴 했겠다. 아, 새끼. 뭐야? 또라이네.
근데 누누 너무 이거 지금 딜뽕 취해가지고 딜만 가면 우리 애매할 수도 있는데. 아, 누누 딜뽕 취했다. 큰일 났다 이거. 아. 와, 미쳤다. 누누 그냥 딜 장난 아닌데. 와, 뭐야. 암살자인데 그냥.
아직 한 발 남았다.
<laughs> 아이고. 와, 누누 딜량 봐. 뭐 왜? 아니, 나 너 봐주려고 한 거야. 어, 뭐야. 아이고. 너 라인 땡길 거지? 어. 라인 막으려다가 내가 죽으니까 그냥 집 갔다 올게. 집에 못 가지. 그래. 잡고 싶지. 막 미칠 것 같지. 잡고 싶어서. 뭔데? 놀래라. 뭐하냐? 그러니까 정글 top, 지금 정글이 누가 오냐에 따라서 지금 이거 탁 풀리고 안 풀리고 바뀔 텐데. 어? 아이고. 아, 딱 촉이 있었는데. 나갔네. 그 희한하게 정글러 애들은 저걸 먹고 나서 바로 top에 안 풀더라고. 님 내 못 잡거든요. 와, 아깝다. 몰락을 갔네. 너 지금 너 분노 없는데 그냥 깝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초반에 분노를 쌓고 들어왔어야지. 너 분노 쌓고 들어왔으면 내가 잡았을 텐데. 템도 잘 나와가지고. 개무시했쥬? 아, 이건 내가 죽겠다. 제발, 제발. 안 죽겠다. <laughs> 아, 새끼. 텔까지 쓰면서 호다닥 달려왔지만.
그거 풀까지 쓸 정도는 아닌데 왜 그 풀을 썼지? <laughs> 아, 나 미치겠다 너. 아, 자식 쫄았네. 나도 한타 그냥 해볼까? 근데 한타 하기 싫은데 너무 재미없게 끝날 것 같은데. 진짜 우리 팀 딜이 너무 세가지고 이거. 춤. 와, 저 한타를 안 했는데도 딜량 이렇게 꼽은 거 보여요. 와, 확실히 레넥톤 진짜, 아, 레넥톤이래. 와, 대박이라 진짜.